사랑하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자, 요번에 무엇을 공략할 거냐. 제가 앞전에 그 무한으로 증식되는 애들 그 위치 그 한 곳을 집어서 말씀드렸는데, 거기는 솔직히 살짝 좀 비효율적인 면이 없지 않아 좀 있었어요. 그래서 좀 더 효율이 극대화되고 훨씬 더 애들이 많고 무한으로 계속 사냥할 수 있으면서 숙련도 작도 가능한 그곳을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원래 혼자 이곳에서 숙련도를 작업하려고, 그러니까 스킬 레벨을 올리려고 작업하던 곳인데, 이곳 사냥터를 보시고 많은 분들이 물어보시더라고요. 여기가 어디냐고, 좋다고 하시길래 영상으로 제작을 할까 합니다. 자, 해당 위치부터 먼저 알려드릴게요. 자, 위치는 이곳입니다. 저기 헤이우드의 글렌 지역에 보면 여기 아래쪽 발렌티노 앨리라는 곳인데, 자, 이쪽에 오시게 되면 요 모습입니다. 이 모습인데, 자, 여기가 얼마나 효율이 좋고 어떤 식으로 루트를 돌아야 이제 애들 무한정 증식하면서 잡을 수 있는지 그 루트에 대해서 간단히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현재 핸드건 빌드에서 블레이드를 숙련도 작을 해가지고 특전 포인트를 얻고 있는 단계거든요. 그걸 동시에 저는 50레벨이기 때문에 경험치가 오르진 않습니다. 이제 제가 여기서 40레벨부터 50레벨까지 거의 한 시간당으로 계산하면 한 3업에서 3업 정도, 한 3업 정도 했었거든요. 그러면 요 루트를 한번 제대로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한 사이클 도는 거 먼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요렇게 잡고 나시면, 어이구. 자, 이렇게 잡고 나시면 아래쪽으로 이동합니다. 자, 여기를 점프해 주시고 이제 앞으로 뛰시다 보면 여기 애들이 3명 또 있습니다. 자, 요렇게 잡고 나시면 여기 오른편에 이쪽으로 올라가 주시고 여기 계단을 밟고 떨어집니다. 저기 보면 굴다리 밑에 애들 또 3명 또 있죠? 여기서 또 잡습니다. 자, 요렇게 잡고 그 다음에 왼쪽 원거리이시면 여기서 길목에서 그냥 때리시면 돼요. 저는 블레이드이기 때문에, 블레이드 작을 하고 있기 때문에 여기 온 거 뛰어왔고, 자, 원래는 길목에서 쏴주시면 돼요. 자, 여기 또 차량이 또 3명.
개새끼한테 물리는 게 어떤 건지.
뭐야, 한 명 어디 갔어? 차 뒤에 있구나.
차 안에 들어가 있네. 자, 아무튼 이렇게 잡고, 자, 여기 오시면 또 이렇게 오른쪽 편에 3명 또 있습니다. 이렇게 3명을 잡고 타이어를 밟고 점프 점프. 자, 여기 또 3명 있죠? 자, 이렇게 잡으면 또 앞에 3명 또 있습니다. 왼쪽에 숙련도 얼마나 잘 오르는지 보세요.
산타무에
자, 잡고 안쪽으로 또 띱니다. 여기 3명 또 있죠? 자, 여기를 잡고 또 오른쪽에 또 3명 또 있습니다. 자, 이렇게 잡고 앞으로 가게 되면 여기 3명 또 있거든요? 이렇게 애들이 계속적으로 있어요. 자, 여기가 반사이클입니다. 자, 여기서 반사이클 돌리고 앞으로 축지법. 축지법에서 반대편으로 넘어가 주시면, 자, 여기 애들이 또 있습니다. 자, 여기서부터 또 반사이클 또 돌게요. 자, 이렇게 돌고 바로 뒤에 또 애들 3명.
그렇지, 그 새끼 잡아.
자, 이렇게 잡고 또 앞에 가시면 또 3명. 원거리 숙련도 할 때는 더 편합니다. 원거리로 잡을 때는.
이 존만한 놈이!
자, 이렇게 또 잡아주시고 또 앞에 또 3명. 자, 이렇게 잡으시고 이제 반사이클 또 돌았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약 한 사이클인데 사실상 여기 잡는데 보통 한 5분도 안 걸렸어요. 5분도 안 걸렸고 다시 돌아갑니다. 자, 여기서 이제 다시 원래 처음 반사이클 돌았던 곳으로 가게 됩니다. 자, 그러면 애들이 또 있죠? 자, 이렇게 또 있습니다. 자, 아까 왔던 그 길 그대로 가시면 또 애들이 젠이 돼 있죠? 자, 이대로 또 돌아주시면 돼요. 자, 거의 한 사이클이 다 돌아가지는데 이렇게 잡고 또 3명. 자, 블레이드 벌써 1레벨. 아이고야. 자, 아까 왔던 길 그대로 또 애들이 또 있죠? 자, 아까 잡았던 그대로 또 잡아줍니다.
자, 애들이 넘쳐 흐르지 않습니까? 여기서 경험치까지 먹게 되면 진짜 미친 듯이 오릅니다, 경험치. 전 참고로 난이도는 매우 어려움입니다. 자, 이렇게 돌아서 아까 처음에 잡았던 곳 거의 다 왔죠. 자, 이렇게 쭉 점프해 주시고 여기 밟고 계단까지 점프해서 올라가 주시면 됩니다. 자, 여기까지 도는데 약 한 3분 정도 걸렸을 거예요. 자, 그 다음 여기를 밖에 나가신 다음에, 자, 다음 사이클 도는 방법 그것까지 보여드릴게요. 여기 일자 도로에서 바로 이제 바니 홉으로 다음까지 진행해줍니다. 자, 여기 앞에 큰 간판을 지나서 여기서 점프해주시고 떨어지기 직전에 점프 한번 더 해주시면 낙뎀 없이 떨어지시고 여기서부터 또다시 시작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 딱 이렇게 돌아오면 또 있죠? 이렇게 몹이. 이렇게 계속 무한정 사냥을 하시면서 숙련도 작이거나 아니면 이제 경험치 동시에 같이 작업하시면서 경험치 오지게 올릴 수 있다는 점. 요거를 생각보다 모르고 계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영상으로 제작하게 됐고, 여러분들이 더 좋은 사냥터가 있다면 혹시나 어디인지 모르겠지만 저는 일단 여기보다 더 좋은 사냥터를 보지 못했습니다. 어떻습니까? 요렇게 한 사이클 반 정도 돌아봤는데, 일단은 요거 한 사이클 돌면서 거의 블레이드 숙련도 스킬 경험치가 거의 1 정도 올랐습니다. 1 정도 올랐고, 경험치량은 제가 죄송하지만 50레벨이기 때문에 이제 경험치의 변동에 대해서는 이제 크게 보여드릴 수는 없었으나, 제 경험에 빗대어서 얘기드리면 한 요정도 한 사이클 반 정도 되면 경험치가 반 이상 오릅니다. 그러니까 거의 한 두 사이클당 레벨 1업 정도 생각하시면 될 거예요. 그렇게 되면 엄청난 효율, 그리고 루트도 그렇게 간단하기 때문에 도는데 얼마 걸리지 않을 겁니다. 자, 요 사냥터에 대해서 존재감을 모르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기 때문에 영상으로 제작하게 됐다는 점. 그래서 이제 매우 어려운 난이도에서 요 루트를 돌게 되면 레벨업이 참 쉽다는 거. 예. 앞으로 더 힘들게 습격하지 마시고 여기서 이 한 사이클 그대로 도시면서 편안하게 즐겁게 사냥하셔서 레벨업 쭉쭉 하셨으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영상이 유익하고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그러면 저는 여기서 유바!